자, 이번 시간은 국토계획법상 국토계획 체계에서 행정계획 중 하나죠. 네, 광역도시계획을 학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합니다. 네. 자, 여러분 일단 그 광역도시계획이 수립되기 위해서는 뭐가 지정되어야 되죠? 그렇죠. 광역계획권의 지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광역계획을 먼저 간단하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합니다. 네. 자, 광역계획권이죠. 자, 이번 시간에 저희들이 학습할 주제죠. 광역도시계획, 광역도시계획을 학습하게 될 텐데, 자, 이 광역도시계획은 이제 도시군 기본계획과 번갈아가면서 네, 한 문항 정도 출제를 하는 그런 영역이에요. 자, 일단은 광역도시계획 수립되기 위해서는, 자, 우리 전국토를 단위로 하는 국토계획이 뭐죠? 국토종합계획. 그리고 이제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 단위로 이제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하게 되죠. 그래서 일단 광역도시계획이 수립되기 위해서는 광역계획권의 지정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광역계획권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합니다. 자, 광역계획에서 광역이라는 말의 뜻, 이것은 그 단순히 넓은 지역이 아니고요. 둘 이상, 이웃하고 있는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의 시 또는 군 관할구역을 광역이다라고 하게 돼요. 네, 그래서 광역계획이라는 것은 이웃하고 있는 두 개 이상의 시 또는 군, 시 또는 군 관할구역 전부나 일부를 단위로 해서 하나의 국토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 묶어준 것을 광역계획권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네, 자, 이게 서울입니다. 서울특별시, 서울특별시. 그리고 인근에 경기도 광명시가 있습니다. 경기도 광명시. 그리고 인근에 경기도 안양시가 있습니다. 안양시. 이렇게 이웃하고 있는 두 개 이상의 시군, 두 개 이상의 시군 관할구역 전부나 일부를 이렇게 해서 하나의 단위로 묶어주죠. 이것을 광역계획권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렇게 지정할 수도 있죠. 여기는 경기도 광명시예요. 경기도 광명시. 여기는 경기도 안양시가 됩니다. 이렇게 경기도 광명시와 안양시를 묶어버려. 이것도 뭐가 되는 거죠? 하나의 광역계획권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웃하고 있는 두 개 이상의 시 또는 군 관할구역 전부나 일부를 하나의 단위로 묶어서 광역계획이 지정이 되고요. 이 광역계획을 지정하는 목적이 있죠. 광역계획을 지정하는 목적은 이웃하고 있는 두 개 이상의 시군, 두 개 이상의 시군의 공간구조, 도시의 공간구조죠. 공간구조와 그리고 도시기능을 상호 연계시키는 게 목적이에요. 이웃하고 있는 두 개 이상의 시군의 도시의 공간구조와 도시기능을 상호 연계시키고, 그리고 환경보존이 목적이에요. 환경보존이 목적이죠. 예를 들면은 우리 서울하고 경기도 광명, 안양시 사이로 이렇게 네, 안양천이 흐르고 있죠. 그러면은 상류 지역에서 아무리 맑은 물을 흘려보내더라도 하류 지역에서 오폐수를 무단 방류하면은 이 안양천의 환경을 지켜낼 수가 없죠. 그래서 그 천에 이웃하고 있는 두 개 이상의 시군의 공동노력과 협력을 통해서 환경 보존이 필요할 경우에도 광역계획은 지정될 수 있죠. 그리고 이 서울 광명 안양에는 지하철이 이렇게 두 개 이상의 시군에 걸쳐서 설치되어 있고 각종 도로 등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도시 기반시설 중에서 뭐 도로라든지 지하철, 그죠? 지하철, 뭐 운항 같은 거 이런 것은 두 개 이상의 시군에 걸쳐서 설치된다고. 이것을 광역시설이라고 하는데, 이런 두 개 이상의 시군에 걸쳐서 설치된 기반시설 중에서 두 개 이상의 시군에 걸쳐서 설치된 광역시설, 이런 광역시설을 체계적으로 정비할 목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 목적으로 광역계획을 지정하게 되는 거죠. 이웃하고 있는 두 개 이상의 시군의 시 또는 군 관할구역을 대상으로 도시의 공간구조와 도시의 기능을 상호 연계시키고 환경을 보존하고 그리고 광역시설을 체계적으로 정비할 목적으로 이웃하고 있는 두 개 이상의 시 또는 군 관할구역 전부나 일부를 하나의 단위로 묶어서 광역계획을 지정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광역계획권이 서울시하고 광명, 안양은 네, 경기도가 되죠. 서울시하고 경기도 관할구역에 걸쳤습니다. 둘 이상의 시도 관할구역에 걸쳐서 광역계획이 지정돼요. 이때는 광역계획을 국토교통부 장관이 광역계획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자, 경기도 광명과 안양을 묶어서 광역계획이 지정됐죠. 이때는 같은 경기도 관할구역이죠. 이때는 경기도지사가 광역계획을 지정하게 돼요. 그래서 광역계획권은 그 광역계획권이 둘 이상의 시도에 걸치면은 네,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하고, 광역계획권이 같은 도 관할구역에 두 개 이상의 시구를 묶어서 지정되면 관할 도지사가 광역계획을 지정한다라고 하게 됩니다. 자, 광역계획에 대해서 기본적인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지정된 광역계획권, 이 광역계획권 단위로 이 지정된 광역계획을 장기적으로 어떻게 발전시켜야 할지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이 곧 광역도시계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광역도시계획이라는 것은 1번의 지정된 광역계획권이죠. 자, 이렇게 이웃하고 있는 두 개 이상의 시 또는 군을 하나로 묶어서 광역계획권이 지정되면 이 지정된 광역계획권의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서 수립하는 국토계획을 광역도시계획으로 하고, 이 광역도시계획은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이지만 그때 장기가 20년 단위다, 10년 단위다라고 하는 단위의 계획기간은 없어요. 그리고 이 광역도시계획은 행정계획으로서 법적 성질, 행정계획으로서 법적 성질은 그 지정된 광역계획 안에 일반 국민을 구성하는 법적 구성은 없고 관계되는 행정기관만 법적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구속적 행정계획이라고 합니다. 비구속적 행정계획이다. 일반 국민을 구속할 수 있는 법적 구속력이 없는 행정계획이기 때문에 비구속적 행정계획이다 라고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 광역도시계획에서 가장 중요한 게 광역도시계획 수립권자예요. 광역도시계획 누가 수립하게 될까요? 네, 광역도시계획의 수립권자. 여러분, 우리 시험에서 광역계획권의 지정권자하고 광역도시계획 수립권자는 무지 수험생들이 혼란스러워하고 많이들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광역도시계획 수립권자 설명하도록 그렇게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 서울입니다. 서울. 여기는 경기도 광명이었고 여기는 경기도 안양이었어. 이렇게 묶어보면 부르면 무엇으로 불러야 되죠? 그렇죠. 광역계획관이 되잖아. 자, 이렇게 광역계획이 지정되면 이때 광역도시계획을 누가 수립하죠? 광역계획권은 누가 지정했죠? 그렇죠. 국토교통부 장관, 앞으로 약칭해서 국장 그렇게 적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광역계획을 지정해요. 네. 근데 광역도시계획은 네, 이웃하고 있는 두 개 이상의 시도 관할구역에 걸쳐서 광역계획이 지정되면은 그 광역계획의 지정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하지만 광역도시계획은 관계된 시도지사입니다. 즉 서울시장과 경기도지사가 관계되죠. 서울시장과 경기도지사가 협의합니다. 협의해서 공동 수립해요. 공동으로 광역도시 수립하고 시도지사 수립한 광역도시계획은 상급청인 국토교통부로부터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광역계획권이 두 개 이상의 시도 관할구에 걸쳐서 지정된 경우 광역계획권의 지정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하고 광역도시계획은 관계된 시도지사, 서울시장과 경기도지사가 협의해서 광역도시계획을 공동 수립하게 되죠. 이렇게 시도지사 수립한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 지정이 있은 날부터 3년 내에 국토교통부에 승인을 신청해서 받아야 돼요. 만약에 광역계획권 지정이 있은 날부터 3년 내에 승인 신청이 없으면 이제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한다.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서울시장과 경기도지사가 그 광역도시계획 내용에 대해서 협의가 안 됐어. 여러분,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공동 수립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하는 시도지사가 광역도시계획 내용에 대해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시도지사 간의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네, 서울시장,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광역도시계획 내용을 조정해달라고 조정을 신청할 수 있어요. 그때 조정 신청은 서울시장과 경기도지사 어느 한쪽에서 단독으로 신청할 수도 있고 공동으로 조정 신청을 할 수 있도록 단독 또는 공동으로 조정을 신청할 수 있다. 시도지사가 광역도시계획 내용에 대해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게 된 경우에는 단독 또는 공동으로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광역도시계획 내용에 대한 조정을 신청할 수 있어. 누구에게 조정 신청하죠? 국장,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조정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어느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단독으로 조정 신청한 거야. 단독으로. 아니, 서울시장과 경기도지사가 광역도시계획 내용에 대해서 협의가 안 됐어. 두 분이 다퉜겠죠. 그래가지고 어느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단독으로 국토교통부에 광역도시계획 내용 조정을 신청한 거야. 그러면은 아직 부부가 싸웠어.
어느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이혼 신청한 거야. 홧김에. 그럼 국토교통부에서 잘 왔어. 이혼해. 땅땅땅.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단독 또는 공동으로 조정 신청을 하되 어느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단독으로 조정 신청을 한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은 네, 당사자 간에 다시 한 번 더 협의할 수 있도록 협의를 권고할 수 있고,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한 기한 내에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네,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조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이런 원리구나. 광역계획권인 시도 관할을 걸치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하고, 광역도시계획은 관계되는 시도지사가 협의해서 공동 수립하고, 광역계획권 지정이 있은 날로부터 시도지사는 국토교통부에 3년 내에 승인을 신청해야 되고, 3년 내에 승인 신청이 없으면 누가 직접 수립하죠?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수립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원리가 똑같다고. 그러면은 이것을 이렇게 한번 봅시다. 자, 원리가 똑같으니까 만약에 여기가 경기도 광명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경기도 안양시예요. 자, 광명과 안양을 묶으면 광역계획권이잖아. 이때 광역계획권 누가 지정하죠? 경기도지사. 경기도지사가 광역계획을 지정하게 되잖아. 근데 광역도시계획은 누가 수립하죠? 그렇죠. 경기도 광명시장과 안양시장, 관계되는 시장군수가 협의합니다. 광명시장과 안양시장 협의해서 이를 공동 수립합니다. 공동으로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하게 되죠. 자, 이렇게 시장군수가 공동 수립한 광역도시계획은 누구에게 승인받죠? 광역계획권 지정이 있을 때 3년 내에 관할 도지사에게 승인을 받아야 되고, 만약에 관계되는 시장군수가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해서 3년 내에 광역계획권 지정이 있을 때부터 3년 내에 도지사에게 승인 신청을 하지 않는 경우 네, 도지사가 직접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하게 돼요. 이렇게 시장군수 수립한 광역도시계획은 도지사에게 승인을 받고, 시도지사가 수립한 광역도시계획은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승인을 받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광역도시계획을 어떻게 수립하게 되죠? 네, 그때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하는 절차입니다. 자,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할 때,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할 때는 이제 제일 먼저 기초조사를 합니다. 기초조사를 하게 돼요. 예를 들면 이런 얘기죠. 서울, 광명, 안양을 장기적으로 어떻게 발전시켜야 할지 장기적인 발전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현재 이 지역의 인구, 산업, 교통, 환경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미리 조사 측량합니다. 이것을 기초조사라고 그러고요. 이 광역도시계획 수립 시 기초조사는 의무 규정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행정계획 수립을 위해서, 광역도시계획이라고 하는 행정계획 수립을 위해서 필요한 사항은 조사하고 측량을, 조사 측량을 하여야 한다. 의무사항이니까 하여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할 때는 공청회를 개최합니다. 공청회를 개최해서 그 광역도시계획에 대해서 관계되는 전문가, 주민과 전문가로부터 광역도시계획 관계되는 주민과 그리고 전문가로부터 광역도시계획 수립에서 의견을 청취하게 돼요. 그래서 광역도시계획 수립 시 주민의견 청취 절차는 공청회를 통해서 광역도시계획 수립을 위한 주민과 전문가의 의견 청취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네, 관할 지방의회, 관계되는 지방의회 등으로부터 이제 의견을 듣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광역도시계획이 수립돼요. 네. 제일 먼저 기초조사하고 공청회를 개최해서 주민과 전문가로부터 의견을 듣고, 그리고 관계되는 시 관할 자치단체 지방의회로부터 의견을 듣고, 이렇게 해서 이제 광역도시계획이 수립되는 거죠. 그리고 이 수립된 광역도시계획은 아까 시도지사 수립하면 누구에게 승인받죠? 국장, 국토교통장관. 그리고 시장으로서 수립하면 누구에게 승인받죠? 네, 관할 도지사에게 승인을 받아야 되죠. 그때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가 광역도시를 승인할 때는 자, 승인 전에 미리 관계된 행정기관장과 승인에 관하여 협의를 해야 됩니다. 승인 전 협의하고, 그리고 네, 도시계획위원회입니다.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광역도시계획 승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일단은 이미 지정된 광역계획안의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이 광역도시계획이고, 그죠? 네, 그 수립된 광역도시계획은 시도지사가 수립하면 국토교통장관의 승인을 받고, 시장으로서 수립한 것은 네, 관할도지사부터 승인을 받아야 되고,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도지사가 광역도시계획을 승인할 때는 승인 전 미리 관계행정위원장과 협의하고, 그리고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승인을 하게 된다. 그렇게 되는 거죠.